개정해 나갑니다. 어떻게 자기들 유리하게, 자기 자식들 유리하게 이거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짓 하지 맙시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보훈 정책이라고 하면 조금 우리가 많은 선진국이겠지만 미국을 좀 더 배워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화 중에 이름이 자세히 정확하지 않은데 챈들러 일병의 귀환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이라크전에서 이제 전사를 하게 된 미 해병 일병이 이제 거기서 시신을 운구, 찾아서 운구해 가는 과정을 보면서 하나하나씩이 전부 다 그들에게 미국 국민에게 큰 울림을 줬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부대의 지휘관이나 아니면은 사령부의 담당 중령급 이상 영관급 이상 장교가 일일이 그거를 시신 옆에서 같이 잠도 자고 밥도 먹고 하면서 그들의 숭고한 희생을 잊지 않기 위한 것을 저는 느꼈다라고 봅니다. 그것처럼 아까 조 대표님이나 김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조금 우리가 선제적으로 시간이 이제 많지 않은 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빠르게 해야 될 필요도 있고, 그리고 단순히 우리가 무엇을 해달라는 것보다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조금 우리끼리 공론화 과정이나 논의를 조금 더 통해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민주유공자법에서도 당연히 존중받아야 될 분들도 계시고 정말 그때 피해를 입으셔서 지금까지도 고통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다 맞게 해야 된다라고 저희도 모두 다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토론을 마지막으로 왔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구호를 한번 외치고 계속 해서 토론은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구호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제가 북한 떠나가지고 이렇게 모가지가 나가도록 소리치기는, 아, 근데 화가 정말 납니다.
다 일어나시죠, 그죠?
네, 모두 일어나셔서 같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오물 같은 정권은 오물 같은 행위밖에 안 해요. 이제 더 세게 지나가는 우리 서울 시민들도 다 같이 힘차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물 풍선 만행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치졸한 북한 만행 단호하게 대처하라.
대처하라! 대처하라! 대처하라!
네, 한 번 더 우리 네 마음을 담아서 구호 한 번 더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 합니까? 또 한 번 더 한다고요? 아,
김, 김정은이 타도하자 이런 거 하면 안 되나?
아니 진짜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 그리고
아 진짜 나 저기 저 전방에 확성기 틀어놓으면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북 확성기 방송 재개하라.
재개하라! 재개하라! 재개하라!
네, 이것은 오늘 토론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목소리 지금 혼자가 더 세다. 여기 있는 사람보다 혼자 하는 게 더 세.
네, 그러면은 오늘 질문을 한번 받으려고 하는데 우리 강석호 총재님께 하나 질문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못 차렸어.
예, 우리 동지 여러분 잠깐만 앉아 계세요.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만, 정말로 이게 중요한 질문이 되겠는데요. 사실 이래요. 북한에서 이번에 오물 풍선이 날아왔는데 많은 정치인들도 그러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우리도 북한에 풍선 안 보내면은 걔네들도 안 보낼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참 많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그거 맞는 말인데 제, 우리가 보냈기 때문에 쟤네들이 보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굉장한 모순과 괴리가 있다고 봅니다. 아까 우리, 어, 우리 그 도 대표님이나 또 김나영 어, 중위님이 얘기를 했지만은 우리가 보내는 거는 북한 주민들이 원하는 달러고 북한 주민이 원하는 자유, 이런 부분이 들어가서 날아가는 거고 거기에서 정부가 날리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북한은 왕조 세습 체제 국가, 독재 국가, 인권 유린 국가, 거주와 모든 부분의 자유가 억제되어 있는 그런 국가와 비교를 해서 서로 하지 말자. 그럴 때는 저는 이런 생각이 납니다. 옛날에 북한이 우리가 그랬어요. 비핵화를 해야 된다. 핵을 만들지 마라. 그래서 그 전 정권이 북한에게 아주 굴종적인 북한 대북 정책을 펼쳤습니다. 절대 핵을 만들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만은 북한은 핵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 이래요. 북한이 핵 갖고 있으면 우리 갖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냐. 그런데 그 얘기를 들을 때 저는 이런 생각이 납니다. 옛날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라고 영화가 한 편 만들어졌어요. 그거 기억하실 겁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일본하고 싸움을 할 때 일본의 군사력이 높아가지고 한국이 침공을 당할 때 북한의 김일성이가 한국의 대통령과 만나가지고 우리가 핵이 있으니 일본을 쳐부수가수 이래가지고 북한을 찬양했던 그 기억이 날 겁니다. 지금 이렇게 내부적인 남남 갈등 이 부분만큼은 우리가 확실히 알고 안보 봉사를 대국민에게 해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는 명확한 논리가 해야 되는데, 특히 우리 도 대표님이 거기에 대한 명확한 논리가 계실 텐데 한번 짧게 그런 부분을 요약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총장님 감사합니다. 참 중요한 지적이시고요. 일반 국민들이 그런 지적을 받으셨을 때 굉장히 당황스럽죠. 어, 그렇게 우리가 안 보내면 쟤들도 안 보낼 거 아니냐, 우리가 보냈기 때문에 쟤들이 맞대응하는 거 아니냐 이야기하는데, 어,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꼭 이 문제만 상호주의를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그렇게 북한 퍼주기 하지 말, 하지 말라고 이야기할 때는 에이 뭐 북한하고 우리하고 상대도 안 되는데 우리 잘 사니까 좀 주면 어때? 그때는 상호주의 이야기 안 해요. 그때 저희들이 이야기했거든요. 우리가 얼마만큼 쌀을 주면 국군포로 납북자 그대로 모셔와라. 그게 상호주의다. 우리 이야기했거든요. 그때는 들은 척도 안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풍선 보내서 북한이 그렇기 때문에 보낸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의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상황에서 풍선 나라가 시켜서 보냅니까? 자기 주머니 털어가지고 자기 시간 내서 정말로 이 경찰 피해가고 국군 군인들도 피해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자기 가치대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북한의 가치가 어디 있습니까? 북한의 시민이 어디 있습니까? 북한의 시민과 그리고 가치가 있으면은 그건 다 된 겁니다. 그 사회는 정상적인 사회인 거예요. 그건 그렇지 않잖아요. 바로 그런 차원에서의 이야기 상호주의는 정말로 귀신 신하나 까먹는 이야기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계속 우리가 뭔가 긴장을 고조시켜 나가면 아, 전쟁이라도 터지면 어떡하냐. 어, 지금은 도대표 이야기하는 거는 전쟁하자는 거냐, 이런 이야기를 또 합니다. 참 대답하기 어렵죠. 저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전쟁하지 말자. 전쟁 원하지 않는다. 누가 전쟁을 원합니까? 이렇게 평화롭게 우리 집회하고 있는데 여기 폭탄 하나 떨어져 보십시오. 다 죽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다 죽는 건데 전쟁 안 하고 우리가 싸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도발을 해오면 전쟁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예방적인 차원에서 선제공격도 있을 수 있겠지만 핵폭탄 쏠 징후가 보인다 그러면 우리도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중요한 것은 북한 내부에서 북한 내부에서 자기들 스스로 정말로 김정은 정권 안 된다, 저거 보내버리자 라고 그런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는 건 그건 맞겠습니까? 그거 우리 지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북한 내부의 반체제 세력들, 저항 세력들 우리 그거 지원해야 되는 겁니다. 바로 그, 그들을 통해서 전쟁을 예방하면서 북한을 대한민국에 합류할 수 있도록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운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네, 우리 석고 총장님 정말 좋은 질문 감사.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우리 도 대표님께서도 정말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단순히 우리가 전쟁을 하자는 건 아닙니다. 전쟁은 우리도 다 반대하고 평화를 사랑하지만 우리가 우리가 지킬 힘, 그리고 우리가 우리 피해를 입었을 때 할 말은 하자. 단순히 상호 호혜주의가 아니라 각자가 가진 가치관에 따라 각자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라는 정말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토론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